그래서 그 약국 어딘데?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전화 좀 끊어봐봐. 내가 바로 다시 걸게.
야, 동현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동현아. 빨리 들어와.
어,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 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주제를 어떻게 영상 속에 넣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게 또 우리 목사님들 설교하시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어, 자료가 될 것인지를 참 많이 고민했는데, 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 그렇다면 결국 우리의 이웃은 누구일까? 이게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편견이랄까, 또 뭐 인종적인, 뭐 교육적인 배경, 나의 어떤 개인적인 배경에 의해서 그 이웃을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은혜의 시각 속에서 내 이웃을 돌아본다면 모든 자들이 다 나의 이웃들이고, 그래서 그 이웃에 에, 도움이 필요한다면 내가 기꺼이 에, 나를 내려놓고 또 나의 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어, 영상 속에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우리 시대는 진정으로 이런 어떤 사랑의 만남이 너무나 많이 에, 많은 어떤 매체들에 의해서 어, 잃어버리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를테면은 어, 소셜 네트워크라는 어, 페이스북이나 뭐 싸이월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어, 서로 만남을 갖고 있고 서로 관계, 관계망 속에 놓여있다고는 하지만은 그 속에서 얼마나 진정한 이웃과의 만남과 서로의 사랑을 교류하고 있는지 이건 굉장히 예, 의문입니다. 어, 이웃이, 이웃의 도움이 필요한 것을 표면적인 이 온라인 상태에서의 이런 거칠적이고 표면적이고 피상적인 수준에서의 우리가 인사를 나누고 서로 함께 한다는 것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어떤 어, 주님을 믿는 그 은혜 안에서 내가 헌신할 수 있고 희생할 수 있는 어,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에, 내가 어, 다른 영혼의 아픈 부분을 감쌀 수 있고 또 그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것을 바로 그런 어떤 깊은 사랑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상 속에서 어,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살지 않았을 때 그 마음에, 이 마음에 실은 이 십자가의 어떤 부담감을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래서 한 청년이 그렇게 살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신앙적인 죄책감, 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하지 않는 것에 대한 마음의 부담감, 실은 이것들도 우리가 너무 많이 놓쳐버리고 있는데, 바로 이 영상은 바로 그 고민하는 한 청년, 어, 어떻게 보면 회개하는 한 청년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그 모습이 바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가, 그 부분을 영상 속에 한번 드러내 보려고 그렇게 했습니다.